In many regions of Central America, native people can but do not grow even vegetables packed with vital nutrients such as vitamin A. 자, 중앙 아메리카의 많은 지역에서 원주민들은 봐봐, can grow green vegetables지. 여기에서 can grow vegetables 이게 동사 이렇게 된다. 조동사 다음 동사. 녹색 채소를 재배할 수 있다. 하지만 재배하지 않는다. 이렇게 봐야 돼. 재배하지 않는다. 녹색 채소를 꾸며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which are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필수 영양소, 비타민 A와 같은 필수 영양소가 아주 꽉꽉 채워진 이런 거지. packed with니까 be packed with 뭐뭇으로 채워지다. 네. 필수 영양소, 비타민 A와 같은 필수 영양소가 가득한 녹색 채소를 재배할 수는 있지만 재배하지 않는다. 이유가 있겠지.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말해서 the people do not have a tradition of raising these crops. 자, 그 중앙 아메리카 사람들은 전통이 없어. 관습이 없대. 어떤 관습? 이 농작물들을 길러봤던 전통이 없다. 즉, 길러본 적이 없는 거야. 자, grow 대신에 여기서 지금 뭘 썼어? raise를 썼지. grow나 raise랑 똑같은 말이잖아. 식물이나 채소, 동물, 식물이나 채소 같은 건 기르다. 동물, 잠깐만, 미안. 기르다가 아니고 재배하다. 그 다음에 사람이나 동물 같은 건 기르다. 양육하다. 이런 뜻이 있잖아. 재배하다, 기르다, 양육하다. 물론 이제 raise 자체는 타동사로 무엇 무엇을 들어 올리다 이런 뜻도 있죠. They often have limited education in general and almost no exposure to health and nutrition advice. 그들은 다 중앙아메리카 사람들이지. 이거 가지고 있다. 이렇게 꾸며줘야 돼. limited가. have limited로 보면 안 돼. 제한된 교육을, 일반적으로 제한된 교육을 가지고 있다. 즉, 제한된 교육을 받는다. 그리고 거의 노출이 없지. 건강과 영양에 대한 조언에의 노출이 거의 없다. 누가 이런 걸 조언해 줄 사람도 없다는 거야.
그리고 they grow what feeds the most people. 그래서 그들은 재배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부분의 이게 관계대명사 what이거든? 동사부터 튀어나와가지고 주격 관계대명사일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grow the thing이 되고, 그 다음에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인 거잖아. feeds까지 해줘야 돼. s까지 붙어줘야 돼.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feed, 식량으로 제공할 것만 재배하는 거야. feed는 뭐뭇을 먹이다 이런 뜻도 있으니까. They often have plenty of tortillas and beans. 그들은 종종 많은 토틸라는 그냥 토틸라라고 봐야 돼. 토틸라와 콩을 가지고 있다. So 그래서 they have sufficient protein. 그들은 단백질은 풍부해. 풍부한 단백질을 가지고 있어. 즉 그들이 먹는 음식 중에서는 단백질 풍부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는 많이 하고 있어. 그리고 they eat until full. 그들은 배가 부를 때까지 그걸 먹어. 하지만 the lack of micronutrients lead to their children developing blindness, iron deficiency, and other growth disorders. 자, 미량 영양소지. 미량 영양소의 부족은 자, 이끈다. 자, 이게 또 봐봐. Lead to가 이게 다음에 지금 to부정사의 to가 아니고 이 lead가 전치사의 to거든. 전치사의 to니까 여기 명사 구문이 나와야 되지. 명사, 대명사, 동명사가 나와줘야 돼. 전치사의 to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lead to에서 이게 전치사의 to야. 그래서 developing 이렇게 되는 거지. 전명구가 되거든. 근데 얘는 왜 쓰였겠어? 의미상의 주어로 쓰인 거야. 자, 그들의 아이들이 실명, 철분 부족, 그리고 다른 성장 장애 정도가 되겠지. 성장 장애를 발달시킬 걸 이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발달시킨다도 되게 이상하니까 이런 실명이나 철분 부족 그리고 성장 장애가 생겨나는 거지. 아이들이 이런 것들이 생겨나도록 이끈다. 미량원소가 부족하면 이렇게 건강상 그리고 그 발달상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 이 말인 거잖아. 그래서 lead to는 결국 cause거든. cause. cause로 바꿨을 수가 있어. 또는 result in. 그래서 이게 좀 더 쉽게 정리하면 cause는 또 타동사로 쓰니까 이 lead to는 result in으로 바꿨으면 모든 게 다 맞아. 전치사. 이러이러한 결과가 생긴다.
뜻이잖아.
In these situations, 이러한 상황에서 families have to be educated about nutrition, encouraged to diversify their diet, plant more green vegetables, and sometimes receive nutritional assistance to blank. 이렇게 했어. 이게 또 병렬 연결인데, 그래서 각 가족들, 이 가정들이라는 건 지금 그 Central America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잖아. 이런 사람들은 have to 뭐 해야 된다? 수동으로 나왔지, 수동. 동사인데. 이 사람들의 입장은 지네가 교육하는 게 아니라 교육 받아야 되지. 영양에 대해서 교육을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때도 마찬가지로 be educated, encouraged야. 자, 이렇게 격려받아야 된다. 그들의 음식 또는 식단을 다양화하도록 교육받아야 돼. be encouraged에서 be가 빠진 거지. 그리고 이 가족들은 또 이번에 능동태로 갔어. planted는 아니야. 심어야 한다. 더 많은 녹색 채소들을. 그리고 이제 마지막 병렬 연결이잖아. 자, 영양적인 도움도 받아야 되지. 뭐 하기 위해서? 이러한 영양상의 불균형을 correct, 바로잡기 위해서. 그래서 병렬 연결 이쪽에서 시험 내기 좋잖아. be educated고 이거 encourage로 내봐. 걸려줄 수도 있지. encourage로 내도 걸려줄 수도 있고. 여기다가 또 만약 be planted 이런 식으로 써거나 아니면 그냥 planted 이렇게 써도 다 낚여질 가능성이 커. 구조를 정확하게 알아야 될 뿐만 아니라 능동인가 수동인가까지 파악을 해야 돼. 병렬 연결해서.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쪽에서 놓치지 않고 넘어가야 될 거는 이게 have to be encouraged잖아. 그럼 이 뒤에는 to부정사의 형태가 나와야 되지. 왜 그러겠어? 오형식 문장인 거지. Encourage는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가지고 오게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주어로 빠지게 돼서 encourage가 be encouraged. Encouraged 수동이 되면 막바로 뒤에는 뭐가 달라붙어? to부정사가 달라붙게 되잖아. to부정사의 형태여야 돼. 알지? 뭐 하나 설명 빼놓은 게 없거든.